라임튜브.
뭐냐, 뭐 보는 거야? 그리스 신화. 그리고 오늘 라임이는 하루 종일 밖에서 수영을 한다고 하네요. 오늘 아침 브런치.
응? 응?
맛있어?
이거는 미국에서 그 초코잼 발라서 먹었던 그 맛인데.
음.
짠!
뽀뽀도 여름이니까 삼계탕 먹고 중복이니까. 이거 엄청 뭐 개눈 감추듯이 먹고 있어.
삼계탕 먹방. 맛있나 봐요. 엄청 잘 먹어요. 뽀뽀는 너무 급하게 먹었을 때 이런 소리예요. 어, 괜찮냐?
음, 천천히 먹어.
우리 여기서만 떨어지나?
뭐하세요? <laughs> 싸버지.
시원. 갑니다. 머리 감고 있어요. 머리를 깨끗이 감읍시다. 바로 샴푸를 해야겠지? 예!
물속에서 더블링하기.
이거 앞으로 오버다. Hello.
아, 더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나가지 마세요.
재밌어요?
네.
얼마큼이요?
그만이요.
오, 완전 더워요.
덥네. 어우.
오.
햇살이 이렇게 나, 말하고 있어요. 햇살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I'm 폭염. 응. 짜잔, 귀여워.
자, 이거는 라임이 카메라예요.
아빠가 생일 선물로 줬어요.
이렇게.
귀엽죠?
아주, 어, 아.
인스타 삼백육십 고투예요. 얘는 너무 조그매가지고 애기 같아. 그럴 것 같아.
우후.
깜짝마면 제 옆에 있었어요. 오, 시원해. 여기 옆에다가 모자 씌워줬어요. 지금 나 플레이용에 와 있어요.
이거 사, 이거랑.
우와, 요게 좋겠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이거 부위마다 맛이 달라.
아, 그래?
어, 맞아.
어, 여기 있다. 이거 좋아하더라고.
응. 뽀뽀 장난감.
이거. 과일아, 이거, 이게
어, 말랑말랑하네,
그래, 그거 해.
좋다, 이게 좋다.
살짝. 살짝 말랑,
오케이, 두 개.
요거랑 요거 두 개.
어, 삑삑. 뭐가 제일 썩으러. 난 또 이거 하나.
작은 게 이거밖에 없다. 키네.
노비색이잖아.
야, 너무 똘똘이 같잖아. 그게 나? 그게 안, 안 고장나는 그런 안경이 아니야. 저기 봐봐, 거울.